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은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다시 한번 럭셔리 스포츠 세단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성능, 안전 사양, 그리고 최신 기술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많은 소비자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구하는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이 잘 조화를 이뤄 세련된 외관과 실내 구성으로 눈길을 끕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과 두 줄 디자인의 헤드램프가 한층 더 정제된 모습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는 이전 모델보다 더욱 공격적이고 날렵한 인상을 주며 후면부는 리어 램프와 머플러 디자인이 변화되어 더욱 스포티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러우면서도 근육질의 볼륨감을 강조해 고급 세단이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새롭게 변경되어 외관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전체적으로 고급 소재가 대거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가 느끼는 감성 품질이 확연히 향상됐습니다. 가죽 시트, 나파 가죽 스티어링 휠, 알루미늄 트림 등 디테일에 신경 쓴 부분이 눈에 띄고 전체적인 마감 수준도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중앙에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물리 버튼은 최소화하여 심플한 인테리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파워트레인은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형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며 고성능 모델에는 삼 점 삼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이 탑재됩니다. 두 모델 모두 강력한 가속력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고성능 모델은 스포츠 주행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후륜구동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사계절 주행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에이더블유디 옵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에 있어서도 상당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절해주어 승차감과 핸들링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또한 차체 강성이 향상되어 고속주행 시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응답성도 이전 모델보다 개선되어 보다 직관적인 운전이 가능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눈여겨볼 만한 부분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안전 하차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혹은 옵션으로 제공되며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차선을 유지하면서 자동으로 속도와 차간 거리를 조절해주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편의 사양도 풍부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ambient light 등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특히 음성인식 기능이 개선되어 차량 내 기능을 보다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의 시스템을 주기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지칠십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전동화 전략의 일환으로 하이브리드 혹은 전기차 모델 출시도 고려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제네시스가 앞으로 친환경 라인업 확대에 주력하고 있는 만큼 머지않아 전동화 모델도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가격대는 기존 모델보다 소폭 상승할 것으로 보이며 기본형은 약 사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시작하고 풀옵션 모델은 육천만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옵션 구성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동급 수입 세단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칠십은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 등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입니다. 젊은 층은 물론이고 세련된 감각을 중요시하는 소비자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기대되며 제네시스 브랜드의 위상을 더욱 높여줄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